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뽑을 거는요. 자, 지금 보시면 기존의 포켓몬하고 똑같은 인형인데, 저 보세요. 포켓몬 인형 파우치. 그러니까 포켓몬이 이제 파우치로 새로 나온 것 같은데, 일단 지금 종류는 두 가지밖에 없고요. 파이리하고 이상해씨. 그 다음에 저쪽에 피카츄가 나눠져 있어요. 그러니까 인형이 지금 개수가 좀 많지 않은가 봐요. 그래서 저렇게 나눠 놓으셨다고 하는데, 일단 여기서 좀 뽑아보고, 저쪽에서도 좀 뽑아서 한 종류씩 일단 뽑는 걸 목표로. 정품인 걸로 알고 있고요. 이것도 기존의 인형하고는 조금 재질이 달라요. 보들보들하게 좀 딱 봐도 그렇게 생겼죠 지금. 요거 파우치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죠. 일단 탑이 굉장히 없기 때문에 탑을 좀 쌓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기존 인형보다 좀 가벼울라나 이거? 오, 근데 여기까지 다 탑이 싸져야 돼요. 자, 저 홀로그램 붙어있네. 근데 처음 보는 택이네요. 여기는 논누리치지만 일단 치울게요. 무게는 가벼운 듯 하거든요 지금. 아이고야, 다 거기 박히냐. 탑을 일단 좀 더 쌓아야 되기 때문에. 몰라? 역시 파일이 잡기는 힘들어. 가볍고 무겁고를 떠나서. 아예 뒤에 등딱지에 이렇게 지퍼가 있네요. 어? 야, 이거 탑으로 쓰기도 애매한데? 아, 좀 숙여졌네요. 그냥 놔두고. 네, 여기 있는 이상해씨 요거 먼저 갑시다. 벌써 한 번밖에 안 남았네.
아, 저 이상하게 잡았다. 어차피 뭐 10,000원에 나오리라고는 생각을 안 했고, 이번에 2만원 안에 파이리 하나하고 이상해씨 하나씩 해갖고 뽑아봐야죠. 나름 잘 들은 것 아, 또 그렇게 돌지? 어? 이 꽃 부분이 뒤로 돌아갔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. 잘 들었다. 좋다, 이거. 나올 것 같아요. 그렇지. 자, 일단 이상해씨는 뽑았고, 여기 있는 거 일단 치워야 되겠다. 아! 너무 박혀있나요? <clears throat> 이쪽 옆에 있는 파일이 이게 세 개가 완전 짱 박혀있네, 지금. 팔하고 다리 한쪽씩. 빼네, 빼네, 일단. 좋아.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, 여러분들 지금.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지금 목소리가 안 나와요, 저도. 목감기가 와가지고 탁하네요, 좀. 목 상태가. 야, 저 파이리 뽑기엔 탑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나왔네요. 말하기가 무섭네. 잘 껴야 돼. 아! 잘 못 꼈다. 아, 약간 변화를 좀 줘서. 어메? 빼네. 이상하게 들었는데. 야, 또 거기 눕네. 마지막 1회고요. 돌아야 돼. 오케이, 잘 들었다. 아, 5천 원만 더 가볼까? 제 피카츄도 뽑아야 되는데, 만약에 피카츄를 못 뽑을 수도 있으니까.
머리만 딱 들어가지고 굴리듯이, 아, 이거 또 보너스 같은데요? 느낌이. 그럼 파이리를 하나 더 뽑아야 되는데 일단 얘를 좀 치워야 되겠네요. 아이고야. 잘 되긴 했는데 아마 놓을 거예요. 안 놓는다. 놨다. 얘 정품 택이 되게 좀 귀엽게 나왔네. 크게. 왜 갑자기 힘이 약해? 아, 1,000원만 더. 야, 아, 나 피카츄 해야 되는데요. 확 끼어. 뒤집자. 그렇지. 아, 이게 보너스인가 보다. 샤, 아이, 그러면 뭐야, 또 개수가 안 맞지, 이거. 와, 보들보들해. 요거 좀 잠깐 잡아줄래? 요걸 보시면 이렇게 열 수 있어요. 여기에 이제 뭐 돈 같은 거라든지, 그러니까 뭐 많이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동전 지갑보다는 좀 커요, 규모가. 정품 택이 여기 붙어 있고요. 이렇게.
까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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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부.
파이리. 파이리는 이렇게 등에 있어요. 등에. 지퍼를 이렇게 내리면, 아이고, 한 손으로 하려니까 안 된다. 아이고, 지퍼 씹혔네. 하여튼 이렇게 열면 나옵니다. 아이고, 이상했지만 3개네. 피카츄 뽑으러 갑시다. 피카츄. 무게는 안 무겁네. 퀄이 역시 정품이라 좋죠. 자, 이제 피카츄. 피카츄는 지금 이 라잉 피카츄하고 그냥 일반 피카츄하고 좀 섞여 있는데 탑이 저거보단 좀 높아서, 자, 일단 피카츄도 가보도록 할게요. 얘도 한 10,000원은 일단 들어가야 될 것 같기 때문에.
10,000원 안에 하나 딱 나와주면은 그걸로 끝내면 좋을 것 같은데. 아우, 덥다. 잠깐만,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애들 탑 쓰면은 일반 포켓몬 잡아야 되잖아, 이거. 이러면 안 되는데? 얼라. 여기는 이제 탑하고 상관없는 데라 이런 걸 일단 최대한 쓰고. 어? 야, 이 뭐냐 이거. 누르기 해볼까요? 아유, 안 눌러. 엄마! 이런. 탑이 됐빛네. 이거 지금 서 있는데. 아, 이건 벽에 너무 붙어있고. 일단 조금이라도 끄집어내야 되거든요, 지금. 어찌 이렇게 다 세워놓으셨을까? 왜 이래? 얘하고 지금 붙어있는 거야, 지금 이거? 아, 이쪽은 놓는 자리고요. 다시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오케이. 아, 한 번 남았는데, 기적적으로. 네, 이제 마지막은 얘로. 아! 야, 이거 1,000원만 더 가볼까? 쟤도 사실 지금 탑으로 써야지 맞는데 여기 있는 게 지금 다 서 있어가지고. 아, 이거 안 돼. 에이, 이러면 안 되죠. 에헤이. 아, 이 구간은 힘을 제일 못 받는 구간이거든요. 야, 여기 막히냐.
아, 목표는 사실 하나 이뤘는데 저게 또 저렇게 되니까 또, 아, 그냥 갈 수가 없네. 빠생. 이걸 어떻게 무너뜨리죠, 이거? 하나만 더 뽑을게, 하나만. 아니, 얘는 왜 안 나오지, 이거? 아니, 어디가 껴있나봐, 이거. 뭐 희한하네. 얘가 미스테리거든요, 지금. 지금 제대로 잡았는데, 좀 희한하다. 마지막 1회. 우와, 이 뭐야, 이거. 야, 저 잘못 움직이면 쟤 또 떨어진다. 아까처럼. 아, 이거 떨어질 각이야. 와, 미치겠네. 어디로 만져도 이게 떨어지네. 와. 결국 돈을 더 쓰게 만드는구나. 아이고, 이거 랜덤 같은데. 야, 얘 벽에 너무 붙어서 안 되겠다. 하나 더 나오면 용서해줄게. 그렇지. 아, 3회 남았고요.
어? 왜 여기 이렇게 되냐. 표정 겁나 귀엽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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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마지막 1회. 일단 잘 들었고, 얹으면 돼, 얹으면 돼, 얹으면 돼. 얹으면 돼. 그렇지. 마지막 좋았어요. 아, 많이 들어갔다. 피카츄. 2개. 3개. 아, 4개. 아, 세 종류 다 뽑았는데 파이리만 짝꿍이 안 맞네. 꼬부기 어디 갔어, 꼬부기. 피카츄도 여기 등에 있어요, 등에. 네, 이렇게 뽑았네요, 여러분들. 어렵네, 어렵네. 파이리가 <clears throat> 하나밖에 없어서 아쉽네요. 자, 하여튼 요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자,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